자, 이 세 개의 수가 무엇을 이루고 있어? 등비수열을 이루고 있어요. 그럼 얘가 가운데 게 등비중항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x-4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것이 성립하더라. x 플러스 2와 3분의 x-1이 성립하더라. 자, 그래서 얘를 3을 양변을 곱하면요, 3이 이쪽으로 곱해지면 되겠죠. 그렇죠? 3이 양변을 곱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3배 x의 제곱 마이너스 4, 2, 8x 플러스 16 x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x가 되겠고 마이너스 2가 되죠. 자, 여기 3x의 제곱이고 여기 x제곱이 넘어가면 2x제곱 3, 8에 24 마이너스 24에다가 마이너스 1이 넘어와서 마이너스 25x. 얘랑 얘랑 곱하면 6, 3, 18에다가 3이면 48. 근데 여기 넘어가면 50이 되겠네요. 그쵸? 여기가 50. 한꺼번에 정리한 거죠. 인수분해 해볼게요. 2x, x. 그 다음에 뭐, 인수분해가 10하고 5하고, 그래서 얘랑 얘랑 하면 아니죠? 됐죠? 마이너스 20하고 5가 됐으니까. 그래서 x 마이너스 10, 2x 마이너스 5는 0, x는 10이라는 값, x는 2분의 5라는 값을 찾을 수가 있겠네요. 자, 수열 이렇게 존재하는데요. 이거와 이것이 각각 등비수열을 이룬다. 그럼 이 수하고 이 수가 각각 등비수열을 이룬다고 했으니까 요 수가 등비중항. 그러면 a제곱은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야? 4b라고 쓸 수 있고요. 요거 등비중항 c제곱은 64c 값이라고 쓸 수가 있겠고요.
64P 아니에요.
64b가라고 써야 되죠. b 64b라고 쓰면 되겠고요. ABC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 그러면 b는 2분의 a 더하기 c가 성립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얘가 2b가 a 더하기 c. 그 다음에 이 세 개를 잘 풀어야 되겠네요. 이 세 개를 연립을 해서 잘 풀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이제 2b를 집어넣을게요. 2b를 어디에다가 여기에다가 집어넣을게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 a의 제곱은 2배의 2b, 2b는 2배의 a 더하기 c가 2b 값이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가 a 제곱이 되는 값이고요. 자, 그 다음에 넣어볼까? 여기에다도 2b를 넣으면 32 2b가 돼서 2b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C제곱은 32에다가 a 더하기 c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c제곱은 32a 플러스 32c가 되는 거고요. 여기는 a제곱은 어떻게 됐냐면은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여기에다가 32라고 쓸 거고 32를 이렇게 쓰죠. 10, 16 곱하기 2에 a 더하기 c라고 쓰죠. 그쵸? 여기 그러면 이게 이만큼이 얼마가 되는 거예요? A제곱이 되죠. C제곱은 16의 a제곱. 그러면 16의 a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0이 되는 거고요. 16은 4a 플러스 c하고 4a 마이너스 c가 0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a라는 값은 우리가 4a하고 c 값이 같은 거구나, 4a하고 마이너스 c 값이 같은 거나 두 가지를 쓸 수가 있겠네요. 그쵸?
30.
자, 요 첫 번째 값을 여기다 넣으면 되겠네요. C 값으로, 여기 C 값으로요. 이해됐어요? 요 식에다가 넣는다는 소리예요. 요 식에다가. 이해되죠? 그러면 a의 제곱은 2배 a 더하기 c 값이 4a라고 돼 있죠. 그쵸? 맞죠? 그러면은 여기 a제곱 플러스는 10a가 돼서요. 그쵸? 그럼 a 값은 a 마이너스 10a가 돼서 a제곱. 그럼 a 값은 a의 a 마이너스 10은 0이 돼서 a 값은 0이 되거나 a 값은 10이 되거나 이렇게 되겠네요. 근데 a 값이 0이 될 수는 없죠, 지금. 그쵸? 여기에서 양수라고 조건이 걸었기 때문에. 그래서 a 값이 10이라는 값을 찾았고요. 자, a 값이 10이면은 c 값은 40이라는 값을 찾는 거죠. 그쵸? C 값도 찾았으면 a가 10, c도 40, 그러면 2b가, 그럼 b 값은 25 이렇게 찾습니다. 그쵸? 그래서 b 값은 25다. 이렇게 첫 번째, 이것은 성립할 수가 없어요. 왜? 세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쵸? 이 값은 하나가 양수면 얘가 음수가 되고 이렇게 되니까, 그쵸? 그래서 우리가 요 값으로만 찾아주면 되겠네요.